미스터 션샤인에서 유진 초이와 쿠도 히나는 국화기질로 분류됩니다. 국화기질의 핵심 특징은 이상적이고 감정적이며 사람들과의 관계와 의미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성향입니다. 이들은 자신의 내면적 신념과 가치에 따라 행동하며 감정적으로 깊이 연결된 관계 속에서 공감과 이상을 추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드라마 속에서 두 인물은 이러한 특성을 강하게 드러내며 그들의 행동을 통해 국화기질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1. 유진 초이. 유진 초이는 미국 해병대 장교로 조선에서 노비로 태어나 미국으로 도망쳐 새로운 삶을 살게 된 인물입니다. 그의 삶은 감정적 갈등과 이상을 중심으로 전개되며 특히 조국과의 관계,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깊은 내면의 갈등을 겪습니다. 그는 이상을 추구하며 감정적으로 깊이 연결된 사람들을 지키고 싶어합니다. 첫째, 유진 초이는 내면의 감정적 갈등이 심합니다. 조선에서 노비로 자라면서 깊은 상처를 안고 미국으로 탈출했지만 그는 여전히 조선에 대한 감정적 연결을 끊지 못합니다. 미국에서 성공적인 군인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조선으로 돌아온 그는 자신이 태어난 조국과 그곳에 남아있는 사람들에 대해 복잡한 감정을 느낍니다. 그가 조선에 처음 돌아왔을 때 그는 조선 사람들을 도움 없이 죽게 내버려두려는 미국의 정책에 대해 깊은 회의감을 느낍니다. 이 장면에서는 그가 자신의 조국에 대해 이상적인 감정을 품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조선을 떠난 이유가 자신의 상처 때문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조국을 돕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 그의 이상주의가 드러납니다. 둘째, 유진 초이는 고애신을 통해 감정적으로 깊은 연결을 경험합니다. 그녀와의 관계는 단순한 사랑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조선과의 관계 속에서 그가 가진 감정적 이상과 가치를 자극합니다. 유진은 애신을 돕고 보호하기 위해 위험을 무릅쓰며 그녀가 꿈꾸는 조국의 독립이라는 이상에 감정적으로 깊이 동조하게 됩니다. 유진은 자신이 미국의 군인임에도 불구하고 고애신을 보호하기 위해 감정적으로 헌신하고 그녀의 이상을 지지합니다. 이는 그가 사람들과의 관계를 매우 중요하게 여기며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이상적 목표를 함께 추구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셋째, 개인적인 상처에도 불구하고 조국의 독립에 대한 이상을 포기하지 않고 지지합니다. 그는 처음에 조선을 떠나 미국에서 살았지만 결국 조선으로 돌아와 조국의 운명에 깊이 관여하게 됩니다. 이러한 행동은 그가 단순히 현실적인 목표보다는 이상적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인물임을 보여줍니다. 유진은 미국의 군인으로서 해야 할 일과 조선인으로서의 감정적 의무 사이에서 갈등을 겪지만 결국 조선의 독립을 위해 힘쓰는 길을 선택합니다. 이는 단순한 정치적 결정보다는 내면의 신념과 이상을 따라 행동하는 특징을 반영합니다. 쿠도 히나. 쿠도 히나는 일본인 아버지와 조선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인물로 그녀의 삶은 복잡한 감정적 갈등과 신념 속에서 전개됩니다. 히나는 자신의 감정을 숨기며 외적으로는 냉정한 인물처럼 보이지만 내면에는 깊은 감정적 공감과 이상을 추구하는 마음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녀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자신의 가치와 감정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감정적으로 깊이 연결된 사람들을 위해 헌신합니다.
첫째, 쿠도 히나는 일본인 아버지와 조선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나 일본의 강압적인 통치 속에서 살아가는 복잡한 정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정체성과 조국에 대한 감정적 갈등을 겪으며 겉으로는 냉정해 보이지만 내면에서는 깊은 감정적 갈등을 안고 있습니다. 그녀는 일본인으로서의 권력을 이용해 조선에서 살아가지만 실제로는 조선의 독립을 지지하며 조선인들과의 감정적 연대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녀의 행동은 단순히 생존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내면의 신념과 감정에 기반한 것입니다. 둘째, 쿠도 히나는 고애신과 처음에는 대립적인 관계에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서로에 대한 깊은 감정적 연결을 형성합니다. 히나는 애신의 신념과 이상에 공감하게 되고 그녀를 돕기 위해 자신의 감정적 에너지를 쏟아붓습니다. 이는 그녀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감정적 공감을 중시하고 그 관계 속에서 의미를 찾는 국화기질의 특징을 보여줍니다. 히나는 애신이 독립을 위해 싸우는 것을 알면서도 그녀를 지지하고 보호하려 합니다. 심지어 위험한 상황에서도 애신을 돕기 위해 자신의 안전을 무릅쓰고 행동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는 감정적 연대와 이상적인 목표를 위해 헌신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상은 미스터 션샤인 등장인물 중 유진 초이와 쿠도 히나를 통해 국화기질의 특성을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